I'm walking alone the street.
안녕하세요. 강원도 반값 경매입니다. 오늘의 매물 전경 사진입니다. 건물 두 채하고 토지 네 필지. 오늘 매물 소개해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어, 메밀꽃 필 무렵의 고장 강원도 평창 봉평 되겠습니다. 파란색 지오태그가 오늘의 매물 위치입니다. 영동고속도로 어, 평창 아이씨에서는 약 십오 점 팔 킬로미터, 어, 도로가 그렇게 좋진 않아서 어, 삼십사 분 정도 걸립니다. 봉평 면사무소에서는 팔 점 육 킬로미터, 차로는 약 이십육 분 정도 걸립니다. 아, 인근에 흥정계곡이 있습니다. 그래서 흥정계곡에는 어, 허브나라는 농원이 있어요. 어, 허브를 테마로 해서 어, 처음으로 농원을 어, 시작한 곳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래서 허브나라에서는 약 이 점 팔 킬로미터, 차로는 십일 분 정도 소요됩니다. 평창군 이제 관내 지도인데 보시면은 위쪽에 이렇게 봉평면이 있습니다. 아, 면적은 이백십칠 제곱킬로미터, 가로 이십일 킬로미터에 세로 십 킬로미터 정도. 인구는 조금 많은 편이에요. 면적이 넓다 보니까 인구도 약 육천 명 이내가 됩니다. 인구 밀도는 이제 강원도 평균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카카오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파란색 지오태그가 오늘의 매물 위치예요. 여기가 보시면은 아, 거의 산중이에요. 이렇게 이게 이제 평창 아이씨에서 쭉 보시면은 이제 여기 봉평 면사무소 시내가 있고, 여기서 어, 왼쪽으로 가면 휘닉스파크 쪽으로 가고 위쪽으로 가야 돼요. 북쪽으로 가시면은 이렇게 흥정 계곡이 나와요. 그래서 쭉 올라가시면 계속해서 계곡 펜션, 계곡 펜션 나오다가 여기서 이제 요 삼거리, 자, 여기서 계곡은 좀 좁아지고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꺾어서 들어가는 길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여기 이쪽, 여기서 이제 아, 다시 또 왼쪽으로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어, 이렇게 끝이네요. 여기가 로드뷰는 여기까지입니다. 개도 보이고 가시면 여기 마지막 집이에요. 그래서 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어, 여기 이렇게 길을 따라서 가면 아, 오늘의 매물에 도착할 수 있어요. 전기시설은 정확히 어디까지 들어간지 모르겠어요. 여기는 이제 전봇대 있는데 여기 안쪽에 여기도 전, 전신주가 보이네요. 그래서 안쪽에 어, 전기시설을 음, 전봇대가 있는지는 정확하게 확인 안 됩니다. 자, 구글어스도 살펴보겠습니다. 구글어스는 어, 일팔이 다시 이칠은 여기 번지수가 안 나와요. 자, 이쪽이 이제 북향입니다. 북향, 북쪽이고, 북쪽 보시면 앞서서 이제 여기 어, 흥정산 천이백팔십 미터 고도로 가지고 있는 흥정산이 뒤쪽에 자리 잡고 있고, 서쪽, 서쪽 방향이에요.
서쪽이 이제 남쪽, 남쪽에는 저기 태기산이 보입니다. 이쪽이 이제 동쪽입니다. 어, 지도상에 지금 오늘 매물이 나와요. 이렇게 여기 하나의 필지를 갖고 있는 대지인데 여기 팔백팔십 평짜리인데 여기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이렇게 지금 맨 위쪽하고 어, 세 번째 계단층에 이렇게 건물이 두 동 있고 여기 사이는 이제 비워둔 상태입니다. 해가 이렇게 잘 이제 넘어가죠. 그러니까 해가 상당히 잘 들어올 것 같습니다. 오늘 매물의 경매 정보 살펴보겠습니다. 이공이이 타경 이공공육구팔, 소재지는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흥정리 일팔이 다시 이십칠 외 세 필지, 총 네 필지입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팔일 오전 열 시 영월지원 경매 일 기에서 진행됩니다. 토지는 지분으로 나왔는데 실제로는 전체입니다. 전체고 이 도로 지분이 있기 때문에 아, 도로 지분 포함해서 약 천사백 평, 건물은 두 동, 합이 칠십 평, 최초 감정가가 이제 팔억이에요. 팔억. 팔억이 넘습니다. 그런데 이게 두 번의 유찰 과정을 거쳐서 지금 반값이 됐습니다. 반값 경매, 삼 차 경매가가 보시면 이제 사억 미만이에요. 소유자, 채무자 개인이고 채권자는 농협자산관리회사 되겠습니다. 자, 매각 토지 건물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어, 총 네 필지가 있고 보시면 대지, 그 다음 도로, 임야 이렇게 돼 있어요. 우선 토지가 보시면 토지이용 계획 보시면 계획관리 지역에서 아무래도 어, 보존관리, 생산관리보다는 이제 건폐율이 좀 높을 것 같고, 보시면은 산 중턱에 있지만 여기 제목이 대지예요. 대지가 약 팔백팔십삼 평, 어, 감정가는 여기 평당 육십만 원 내외고, 그다음에 공시지가는 평당 이십삼만 칠천 원. 그래서 지금 대지 감정가만 해도 무려 오억이 넘습니다. 요 지적도상에서는 요거, 요겁니다. 요거, 요거고, 일 년 번호는 감정평가서에 나와 있는 번호입니다. 그래서 어, 일 년 번호 일 번이 이제 대지인데 완경사지대 내 계단식으로 총 네 개의 구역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이렇게 아, 사다리형 토지고 주거형 건부지로 이용된다고 하네요. 두 번째, 세 번째는 도로예요. 도로. 그래서 도로인데 어, 두 번째 도로가 지금 어디냐? 이쪽이에요. 이쪽. 여기 사 번 요건데 요게 이제 어, 두 명이서 공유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의 소유자가 지금 이분의 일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십구만 팔천 원. 공시지가는 약 십만 원 내외입니다. 네 번째 토지가 바로 이제 그 일 번 토지 밑에 있는, 어, 여기 백팔십팔 평짜리 임야입니다. 임야. 임야고 여기도 보시면 뭐 임야지만 토지 임야 상태로 있다고 하네요. 자, 이번엔 건물 살펴볼게요. 건물은 두 동이 있어요. 그래서, 어, 구분을 이제 일 동, 이 동. 그래서 위쪽에 있는 건 일 동, 아래쪽에 있는 건 이 동. 일반 목구조고 여기 보시면 목조 트러스 위에 너와 있기 마감 지붕 이렇게 나와 있네요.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고, 어, 일 동은 약 사십 평 내외, 감정가는 이게 평당 약 이백십만 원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용 승인일은 음, 육 년차 됐어요. 그래서 감정가가 팔천사백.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는 주택인데 이거는 이십일 평, 평수는 약 반이에요. 어, 일 동보다는 반인데 감정가가 지금 이게, 어, 평당 사백만 원, 두 배예요. 어, 외벽은 이제 황토벽돌, 그 다음에 목조도 노출되어 있고, 비닐로 이렇게 아마 방안, 어, 방음, 이렇게 방풍 시설을 이제 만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샤시는 플라스틱 샤시. 자, 그리고 제시의 물건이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차양시설 이렇게 됐습니다. 이동 건물의 앞에 있는 이렇게 지붕 차양시설이 있고 창고가 있습니다. 일 동 건물 옆에 이렇게 판넬로 이제 창고를 만들었어요. 아, 건물 등기부 보겠습니다. 소유권 보존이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있었고, 어, 근저당을 이제 설정을 하셨네요. 보니까 사억 이천만 원, 농협자산관리회사, 이게 이제 말소 기준 등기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개인 근저당, 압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채권의 합계가 이제 오억이 넘습니다. 오억 천사백만 원. 아, 그래서 토지는 이천십칠 년도에 이제 이분이 소유주가, 어, 임의경매로 이제 소유권을 이전 받았습니다. 그래서 건물 등기부 내용과 같습니다. 그래서 채권의 합계는 오억 천사백십만 원 되겠습니다. 그 대지에 대한 토지이용 계획이에요. 그래서 앞서 얘기했지만 계획관리 지역 아주 매력적입니다. 공장 설립 승인 지역 있고, 임차인은 이제 두 분이 계세요. 전입일은 있는데 지금 보시면 보증금, 뭐 대항력, 거기 이제 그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따로 이제 별도의 대항력은 없고, 또 예상 배당표 보시면 별도의 배당금도 없어요. 매각 물건 명세서입니다. 자, 주거 임차인 두 분 계시고, 자, 비고란은 앞서 내용과 같습니다. 지적도 보시면, 자, 여기 이제 이쪽은 아마도 이제 뭐 전원주택 단지를 조성하시려고 이렇게, 어, 필지를 정확하게 나누셨네요. 필지를 보면은 요게 이제 팔백팔십 평의 대지가 되고, 그 다음에 요게, 어, 백팔십팔 평의 임야, 토지 임야, 그 다음에 요 부분이 이제 도로, 도로 이제 전유 부분, 그 다음에 요 밑에 도로는 이제 공유 부분으로 이분의 일 지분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게 좀 더 눈에 띄는 지적도입니다. 그래서 여기 일 번 필지, 그 다음에 사 번, 오 번, 육 번, 이거는 감정평가서에 나와 있는 번호입니다. 일 동 건물의 방안 배치도입니다. 사진의 어, 건물인데 보시면 주 출입구가 여기에요. 이렇게 들어가서 바로 이제 거실이 있고, 그 다음에 양옆으로 침실이 있네요. 어, 요 앞, 요쪽이 이제 남동향, 그 다음에 요쪽이 남서향. 그래서 요 침실 일 번 같은 경우는 하루 종일 해가 든다고 보면 될 거예요. 어, 비닐로 이렇게 방풍 시설을 하신 것 같아요. 아궁이 시설이 있어요. 여기 보면 이제 연통이 이렇게 보이죠. 여기 뒤에도 있고. 그런데 아궁이 시설. 그래서, 어, 이게 아직까지 전기시설이 그 들어오지 않았나? 아, 전기시설이 음, 아직 안 들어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네요. 자, 이거는 이동 건물의 방안 배치도입니다. 이동 건물의 방안 구조는 간단해요. 그래서 가운데 주출입구로 들어오시면 바로 거실, 주방 있고 화장실 있고 왼쪽에 침실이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자, 이제 사진을 통해서 오늘의 매물 다시 한번 확인할게요. 여기는 이제 도로입니다. 그래서 아마 사 번 도로 공유지분 도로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단독 지분을 가지고 있는 도로 부지. 저기 왼쪽에 건물 두 동이 있고 단독 지분을 가지고 있는 도로예요. 약 백팔십팔 평 되겠습니다. 토지 상태가 임야지만 토지 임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이렇게 석축을 쌓아서 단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토지의 어떤 유실을 막을 수 있겠네요. 아, 일동 건물입니다. 보면은 이렇게 비닐로 방풍 방안을 하셨어요. 벽은 황토벽돌인데 약간은 이제 세월의 흔적이 있죠. 자, 이거는 어, 대지 끝에서. 그래서 여기에 대지가 지금 다시 한번 얘기하면 여기가 지금 이렇게 어, 층이 져 있어요. 계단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총 네 개의 어떤 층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네 개의 필지로 이렇게 구분을 지어놨는데, 아, 아마도 어, 전원주택 단지를 조성하려고 이렇게 만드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일동 건물 뒤쪽에서 찍은 사진인데, 아, 앞쪽 풍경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자, 이쪽 보시면은 이것도 이제 일동 건물 뒤쪽에서 찍은 사진이에요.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어, 여기 이제 흥정계곡 아래쪽 허브나라가 있는 쪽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쪽은 이제 내려가는 길이었는데, 이렇게 해가 이렇게 여기서 떠서 이렇게 하루 종일 해가 떠서 지니까 아, 채광이 잘 될 것 같아요. 건물 아래쪽에는 또 이렇게 공간도 있네요. 자, 이거는 이동 건물 사진입니다. 이동 건물은 일동에 비해서는 약 반 정도, 약 이십 평 내외의 건물이고, 이거는 가까이서 찍은 사진이고, 이거는 제시의 건물 창고, 그 다음에 이거는 관정시설 이렇게 됩니다. 오늘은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흥정리에 위치하고 있는 어, 토지와 주택 매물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시내와 상당히 떨어져 있고 또 전기와 수도시설이 미비하고 어, 산속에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외진 곳인데, 하지만 계획관리지역 내 토지로 어, 대지가 있고 어, 산 중턱에 있지만 어, 남향 배치에 해가 잘 들고 전망이 좋은 곳입니다. 또 진입도로도 있고 무엇보다도 어, 이 차 유찰 후에 반값에 나왔습니다. 삼 차에 만약에 낙찰이 된다면 어, 토지 감정가보다도 좀 더 낮은 가격에 어, 낙찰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연 속에서 거주하고 싶은 분께 오늘 매물 추천드립니다. 이상 강원도 반값 경매였습니다.
S C C O.